명성교회는 세계에서 가장 큰 장로교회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 교회 교인이 되겠다면서 등록한 사람이 십만 명이지만 매주 한 이만 명 정도 출석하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동구 명일동 일대에서 그 교회 나가지 않으면 장사도 어렵고 심지어 정치하기도 어렵다. 인적 물적 네트워크가 막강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의 총회장까지 지낸 김삼환 목사고요. 지금 담임 목사는 아들인 김하나 목사인데, 자가 하나님의 뜻이라면서 수차례에 걸쳐서 세습 절대 안 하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하나님 뜻에 역행하는 세습을 하고 말았는데요. 이천십사 년 교단 헌법을 바꾸면서까지 교단 총회사나 재판국이 이 세습은 정당하다 라면서 엉뚱한 유권 해석을 내렸어요.
어. 어, 세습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재판국이 이거 인정하죠?
헌법은 뭐냐면은 퇴임하려는 목사가 세습하면 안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신이 먼저 퇴임하고 이 년 지나서 아들이 이어받은 거예요. 그래서 퇴임하려는 목사는 아니죠. 예.
아, 진짜 그런 이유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말장난이라고 목사님들이 다 그렇게 얘기해요. 게다가 또 절대적이고 압도적인 다수가 세습 반대를 담은 헌법 개정안에 동의를 했는데, 여기는 팔 대 칠, 뭐 한 표 정도 앞서는 그런 표 대결로 해가지고 세습을 정당화시킨 거예요.
예.
명성교회로부터 급여를 받는 장로들이 재판국원이었던 목사와 장로를 정의롭지 않은 수단으로 사실상 포섭했다. 이거 한마디로 돈을 줬다. 아, 뭐 이런저런 압박을 가해서 결국에는 세습 찬성 쪽으로.
예. 아, 음.
이런 그 풍문이 지금 파다하게 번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왜 이렇게 무리하게 세습을 강행했느냐. 최근에 팔백억대 비자금 보유설과 관련돼 있습니다. 김삼환 목사가 팔백억대 비자금을 사실은 천억대라고 얘기했는데 이렇게 주장한 분이 있었어요.
예. 예.
이게 소송이 붙었는데 법원이 팔백억대 비자금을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인정을 해버렸어요.
아, 그래요?
뭐 파고들면 진짜 큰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건데, 피가 한 방울도 섞이지 않은 누군가에게 교회를 물려줬다가는 내가 퇴임 이후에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겠다. 혹시 이렇게 판단한 것은 아닌지.
음.